PM사업 무작정 열심히 한다고 되는 걸까요? 겉만 번지르르 하거나 보상 플랜만 내세우는 건 제 스타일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진정성, 그리고 보여주기식이 아닌 진짜 수익이 남는 구조를 선택했죠. 무리한 사재기 없이 소비자 중심으로 재구매와 소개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실제 미팅 중심의 시스템. 매주 세미나, 명단 작성이요? 아니요. 하루 반나절 이상 빼앗기는 구조는 원하지 않습니다. 대신 한두 시간이면 끝나는 효율적인 미팅 루틴, 효과적인 질문을 하고 맞는 사례를 말씀드리고 그리고 그분에게 맞춤형 레시피를 안내해드립니다. 불필요한 시간은 줄이고 효율은 극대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구조가 궁금하신가요? 간신히 버티는 사업이 아니라 저처럼 지속적인 그리고 신나는 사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효율적인 사업 구조를 원하시는 분은 독일피엠 세라에게 연락주세요.